네, 골프를 플레이하다가 보면 그린 주변에 있는 벙커도 있지만 그린으로부터 조금 떨어진 벙커에 이렇게 볼이 들어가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린까지에는 한 삼십 야드 정도를 남겨놓게 되는 그런 그 상황이 가끔 있는데요. 이럴 때는 샌드웨지를 가지고 플레이하기는 좀 어렵거든요. 자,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샌드웨지가 아닌 팔 번, 구 번 아이언을 가지고 거리를 만들면서 플레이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무래도 샌드로 해결하기에는 거리가 좀 먼, 예, 그런 상황이죠. 어, 지금 얼핏 보기에도 삼십오 야드 정도가 되는데요. 이런 정도의 거리라면은 샌드에 풀 샷을 한다 하더라도 자칫 볼을 맞추게 되면 생각지도 않게 그린을 넘어가 버리는 그런 실수의 샷이 나올 수도 있거든요. 이럴 때 우리가 거리 만들기의 요령으로서 주로 사용하게 될 수 있는 클럽은 샌드가 아닌 피칭 구 번, 팔 번 내지는 칠 번까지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아, 거리 만들기에서 클럽 선택을 하면서 그 거리에 맞는 스윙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첫 번째 그 요령으로요. 샌드 웨지를 가지고 풀 샷을 하기에는 힘든 그런 정도의 거리라고 하면 샌드 웨지가 백스윙 top, 보통 regular top이라고 하면 풀스윙이 될 수도 있겠지만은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왼팔이 지면과 수평이 되는 지점, 이 지점으로부터 피니시가 여기까지 올라가는, 예, 이런 정도의 스윙을 가지고 샌드 웨지로서는 삼십오 야드 조금 멀리 떨어져 있는 것을 보내기에는 좀 어렵거든요. 그것은 이런 샌드 웨지로서 백스윙의 왼팔이 펴지고 허리의 회전으로 임팩트를 통해서 피니시를 만들어내는 데에는 십육 야드가 갑니다. 그렇다면은 구 번 아이언일 경우에는 백스윙 똑같은 거리에서 피니시를 해주었을 경우에 이십칠 야드 정도를 갑니다. 그리고 팔 번 아이언이었을 경우에는 삼십오 야드를 보낼 수 있는 그런 클럽이 됩니다. 그래서 클럽 선택은 오늘은 제가 팔 번 아이언을 선택을 해서, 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팔 번 아이언을 클럽을 선택한다 그러면 평상시에 팔 번 아이언의 왼팔에 하프샷, 하프스윙까지 간다고 하면 거리가 굉장히 많이 나갈 거는 기본이 아니겠어요? 그러나 오늘은 샌드에서의 샷은 똑같은 이 클럽이 샌드라고 생각을 하고 샌드웨지라고 생각을 하고 목표 방향을 향해서 클럽 헤드를 편안하게 오픈 시켜주면, 자, 여기에서 중요한 것이 하나 또 나오게 되는데요. 그 중요한 것은 바로 뭐냐면 클럽이, 어, 보통 때에 클럽 헤드가 앞쪽으로 풀의 각도를 가지고 이와 같이 만들어져 있으면 샌드 웨지화를 시켜버리는 겁니다. 즉 클럽을 약간 왼쪽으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이와 같이 돌려주게 되면, 돌려주게 되면 리딩 엣지가 생기게 됩니다. 밑에. 그래서 이 밑에 바운스의 솔이 만들어지게 됨으로써 클럽 헤드가 임팩트 시에 바닥에 맞게 되면은 리딩 엣지보다 바운스, 이 밑에 솔의 각진 부분이 먼저 닿기 때문에 클럽이 샌드웨지의 바운스가 만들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이 샌드웨지의 바운스를 가지고 볼을 쳐주면 우리가 일반적인 샌드웨지와 똑같은 형상이 되죠. 즉 팔 번 아이언을 충분히 오른쪽으로 돌려서 샷을 해주는 겁니다. 자, 그렇게 하면서 길이가 있기 때문에 조금은 샌드웨지보다는 좀 멀리 서야 될 거고요. 그리고 볼의 위치는 역시 왼발 앞쪽에 위치되어 있으면서 목표 방향에 약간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오픈 스탠스를 서주고요. 클럽은 헤드에 맞게 약간 오픈시켜 놓는 이런 상황인데, 지난번 시간에 배우셨던 그리핑을, 그리핑을 여기에서 바로 사용을 하게 되는 겁니다. 즉 클럽을, 클럽을 오픈시켜 놓은 상태에서 그리핑을 해주는 거죠. 그립을 잡고 손을 돌려서 오픈 페이스를 만들어 주는 것이 아니고 클럽 헤드를 오픈 페이스를 만들어 주고 그리고 그 상태를 그대로 그립을 잡아주면 팔 번 아이언도 샌드웨지처럼 만들어진 샌드웨지화를 만들어줬고, 백스윙도 약간 outside in의 궤도를 가지고 스윙도 이런 지점에서 마무리를 해준다고 하면 충분히 샌드웨지처럼 똑같이 사용하셔도 거리를 만들어내는 클럽이 됩니다. 자, 그래서 스윙하는 방법에 대해서 또 그러면 잠시 찾아와 볼까요? 역시 발 뒤꿈치는 편안하게 만들어 놓고요. 그리고 클럽은 볼 뒤에 오 센티미터 정도 뒤에를 쳐주면서 목표 방향을 향해서 스윙을 해주는, 역시 스윙 궤도는 마찬가지고요. 클럽은 왼팔이 수평이 될 때까지 올려서 볼 뒤에 가볍게 떨어뜨리면서 클럽 헤드가 볼보다 먼저 올라갈 수 있도록 만들어주면서 피니쉬로 이어지는 그런 스윙 방법, 샌드 스윙하고 똑같습니다. 자, 그럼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무래도 긴 클럽을 사용하다 보니까 클럽이 outside in이 되면서 사이드 스핀이 만들어지죠. 즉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도는 스핀이 만들어지니까 볼을 핀의 왼쪽을 겨냥해서 쳐주면 핀의 왼쪽에서 떨어진 볼은 핀을 향해 사이드 스핀으로 우측으로 회전돼 들어가는 그런 모습을 갖게 됩니다. 앞으로는 이렇게 삼십오 야드 정도 남아있는 거리에서는 주로 클럽을 어떤 걸 선택을 해서 사용을 하죠?
저희들도 마찬가지로 샌드나 이런 정도로 사용을 하면서 가장 많은 실수를 하는 부분이에요.
아, 그렇죠.
예.
자, 그러면은 이제 클럽을 칠 번까지도 사용을 할 수가 있는데 지금 이 클럽은 팔 번 아이언이거든요.
예. 예.
예, 팔 번 아이언을 샌드처럼 사용하는, 그럼으로써 거리를 만들어내는 그런 연습을 해볼게요.
예.
자, 여기에다가 셋업을 한번 해보시죠. 자, 셋업을 하고 지금 잡고 있는 팔 번 아이언이지만 샌드웨지라고, 샌드웨지라고 생각을 하고 그대로 지금 움직여 가는 겁니다.
예.
자, 그리고 실제 한번 샷을 한번 해보죠. 네, 아주 잘 된 샷인데요. 자, 클럽 헤드 페이스가 목표 방향보다 약간 열려 있으면서 채가 길어지고 또 클럽이 outside in으로 들어오기 때문에 장거리를 가더라도 볼이 떨어지면 우측으로 휘어지는 사이드 스핀이 만들어지게 돼요. 그래서 핀으로부터 보통 때에 약 십칠 도 정도 오픈 스탠스를 섰던 것을 조금 더 왼쪽으로 오픈 스탠스를 서주죠.
아, 조금 더 해볼게요.
예, 스윙을 한번 해보시죠. 자, 이제 그것을 잊어버리지 말고 클럽 헤드 팔 번 아이언이라는 생각은 잊어버리고 네, 아주 좋은 결과가 나왔네요. 예, 충분하게 삼십오 야드를 보낼 수 있는 것은 그 클럽을 바꿔서 팔 번 아이언을 어, 팔이 이 정도까지 갔을 때 피니쉬를 만들어주면 삼십오 야드를 간다. 무조건 메모리하고 그대로 스윙을 해주면 됩니다. 자, 한 번 더 쳐보죠. 네, 아무리 작은 벙커 하나라도 그 골프장이 다 녹아 있다라는 얘기를 합니다. 그만큼 내리막도 있고 오르막도 있고 또 거리가 필요한 벙커가 있기도 합니다. 즉 거리가 필요할 때는 우리가 이렇게 클럽을 조금씩 바꿔서 샌드웨지처럼 사용하게 되면 충분하고 아주 멋진 벙커샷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